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공간 인지 재활치료 도구를 환자분에게 적용해 보겠습니다. 치료실로 가겠습니다. 네, 환자분. 오늘은 공간 인지 재활 치료를 할 거예요. 앞에 있는 이 번호를 잘 봐주세요. <clears throat> 잠깐만, 조금만 옆으로 가주세요. 앞에 보시면 1번 보이시죠? 2번 보이시죠? 자, 지금 제가 손을 대는 곳이 1번, 그리고 여기가 2번이에요. 느끼셨죠? 제가 손을 대면 몇 번의 느낌이 오는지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.
2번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환자분, 이번에는 난이도를 좀 올렸어요. 앞에 보이시는 4개의 등분으로 나눴거든요. 제가 한번 알려드릴게요. 다시. 느끼셨나요? 1번입니다.
1번이요.
2번입니다. 3번입니다. 4번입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손을 대면 몇 번인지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되세요.
2번이요. 3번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환자분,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어려워졌어요. 8개 등분으로 나눴거든요. 다시 왼쪽에 와주시고, 제가 손을 대면서 어느 위치인지 알려드릴게요. 1번이에요. 2번입니다. 3번입니다. 4번입니다. 5번입니다. 6번입니다. 7번입니다. 8번입니다. 혹시 다 느끼셨나요? 모르는 건 없으시죠?
네.
네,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대는 곳이 몇 번인지 얘기해 주시면 되세요.
3번. 7번이요. 2번이요. 6번이요.